벌써부터 이렇게 더우면 안 되는데 이제는 선풍기를 꺼낼 수밖에 없는 계절이 되었습니다. 저는 최근에 어떤 선풍기를 사용하면 좋을지 알아보다가 샤오미 선풍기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중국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가성비 브랜드로 유명하죠. 요즘에는 선풍기도 무선 제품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는 방 안에서만 사용할 거라서 고민 끝에 유선 모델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샤오미 선풍기는 화이트 톤의 깔끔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는데요. 덕분에 어디에 놓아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요즘에는 성능도 중요하지만 디자인도 무시할 수 없는 요소이죠. 버튼도 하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상단에 위치하고 있어서 더 깔끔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고요. 네 개의 엘이디와 버튼으로 상당히 심플한 모습입니다. 선풍기 내부의 팬은 칠 플러스 오 구조로 독특한데요. 날개가 더 많아서 바람을 더 부드럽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실제로 사용해보니 이 단까지는 부드러운 게 느껴졌는데요. 근데 또 삼 단까지는 크게 체감이 안 되더라고요. 단순히 바람이 약해서 부드럽게 느껴지는 건가 싶었습니다. 바람의 세기는 일 단으로 놓으면 살짝 부채질하는 듯한 정도이고요. 최소 이 단으로 놓아야지 선풍기를 사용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삼 단부터는 바람의 세기와 함께 소음도 약간 느껴지기 시작했는데요. 그렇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 즉각적으로 땀을 식히기에 알맞더라고요. 저는 사 단까지는 거의 사용할 일이 없었는데요. 바람도 세고 소음도 꽤나 있는 편이라 환기를 해야 할 때만 주로 사용했습니다. 다만 선풍기 헤드가 넓은 편은 아니라서 범위가 생각보다 좁더라고요. 그래서 서큘레이터처럼 공기순환 용도로 사용하기에는 부족했습니다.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모드는 자연풍인데요. 바람의 세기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니까 너무 약하지도 너무 과하지도 않아서 오랫동안 사용하기에 알맞더라고요. 가끔씩 선풍기를 너무 오래 쐬면 좀 아픈 느낌이 드는데 자연풍은 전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았습니다. 스마트폰을 리모컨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는데요. 버튼을 누를 때마다 거슬리던 안내음 소리도 여기서 끌 수 있었고요. 엘이디도 여기서 끌 수가 있더라고요. 키즈락 기능도 있어서 잠금 상태로 놓을 수도 있었고요. 특히 거리가 있을 때 일어나지 않고도 변경해 줄 수 있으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좌우로 버튼이 있어서 미세하게 조절도 가능했습니다. 다만 위아래는 스마트폰으로 조절이 불가능해서 약간 애매한 느낌이었는데요. 이렇게 수동으로 조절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각도가 크게 조절이 되지 않더라고요. 바닥으로 바람을 보내고 싶다면 샤오미 선풍기를 멀리 놓고 사용해야 합니다. 팬 속도는 백 단계까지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었는데요. 사실 저는 그렇게까지 유용한진 모르겠더라고요. 미세하게 설정을 할 일이 없기도 하고 이 단계 혹은 삼 단계 그리고 자연풍까지만 사용을 하게 되더라고요. 소음은 일 단의 경우 거의 느껴지지 않았는데요.
대신 그만큼 바람도 약해서 저는 아예 사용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최소 이 단부터 사용했는데요. 이 단으로 놓아도 소음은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삼 단부터는 바람의 세기가 강해지긴 한데 약간의 소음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사 단은 바람의 세기도 강해지지만 그만큼 소음도 확실하게 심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거의 사용을 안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삼 단 정도만 돼도 더위를 식히기에 충분하더라고요. 저는 방 안에서만 사용하려고 구매를 하긴 했지만 한 번씩 위치를 조정해줄 때마다 무선으로 샀어야 하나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케이블의 길이가 넉넉한 편이 아니었기 때문인데요. 이동할 때마다 살짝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선풍기에 손잡이가 별도로 없어서 기둥을 그대로 잡아야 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불편했습니다. 최소 작은 홈이라도 있었으면 편했을 것 같은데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 가격에 디자인과 성능을 모두 겸비하고 있어서 저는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샤오미 선풍기 유선 모델을 사용하면서 제가 느낀 점들에 대해서 얘기해 보았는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